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토끼띠 이제 운세를 좋게 하는 이제 다양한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난 시간에 이제 설명한 내용입니다. 19년 이제 이사 방향, 그 다음에 운세가 좋아지는 동네 이름, 상호 짓는 방법, 그 다음에 잠자는 머리 방향, 색깔, 음식, 회사문 방향, 금고 위치, 간판 위치, 그 다음에 시어머니 좋아지는 방향. 이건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으니까요. 지난번 동영상을 좀 보시면 되겠고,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토끼띠, 건강하고 총명한 자녀를 낳는 방법. 꼭 토끼띠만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2019년 돼지띠 해, 그 다음에 23년 토끼띠 해, 27년 이제 양띠해, 양띠해에 총명하고 건강하고 이런 자녀를 낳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내년도에 해당이 돼요. 돼지띠나 토끼띠, 양띠 이런 양띠해에 건강하고 총명한 자녀를 낳는 방법입니다. 일단은 토끼띠 해에는 동쪽 방향이 이제 벽으로 막혀져 있는 병원에서 자녀를 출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이제 토끼띠는 동쪽 방향이 장성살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장성살 방향은 이제 나쁜 기운이 들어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토끼띠는 뭐 동쪽 방향이 막혀져 있는 가게, 사무실, 현관문이 좋듯이 마찬가지로 2019년 돼지띠 해라든지 2023년 토끼띠 해에 자녀를 낳을 때 동쪽 방향에 이제 벽으로 막혀져 있는 그런 병원에서 자녀를 출산하는 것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서쪽 방향으로 이제 병원문이 나 있는 데서 자녀를 낳게 되면은 머리가 좋고 건강하고 능력 있는 어떤 일상생활을 하면서 타인보다도 더 많이 발전하는 그런 이제 자녀를 낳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병원문이 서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 곳에서 자녀를 출산하는 경우에 뭐 천재와 신동소를 두는 자녀를 출산하게 되고, 그 다음에 모든 일이 이제 순조롭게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남쪽 방향으로 이제 병원문이 되어 있는 곳에서 자녀를 낳게 되면은 이런 경우는 천재는 아니지만은 뭐 좋은 학교도 입학도 하고 어떤 경쟁에서도 곧잘 입상을 하는 등 큰 노력 없이 자녀가 이제 성공하거나 행운을 얻는 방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와 반대로 동쪽 방향으로 병원문 있는 병원에서 자녀를 낳게 되면 자녀 건강에 이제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잔병치를 하거나 또 저능아로 성장하거나 이렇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년도에, 그러니까 이거는 토끼띠 2019년 돼지띠, 그 다음에 2023년 토끼띠도 마찬가지라 그랬습니다. 또 양띠도 마찬가지고 돼지띠, 토끼띠, 양띠 해에 자녀를 낳는 경우에 동쪽 방향이 좀 막혀져 있는 그런 병원에서 자녀를 낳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들, 딸 이제 구분해서 이제 낳는 방법인데요. 요거는 이제 뭐 토끼띠생 남편이 6개월 후 동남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아들을 낳을 가능성이 많고, 서북 방향으로 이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딸을 낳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남 방향은 이제 반안산 방향이고요. 서북 방향 천살 방향인데, 어쨌든 토끼띠생들은 이제 동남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것이 이제 바람직한데, 혹시 경우에 따라서 뭐 딸을 낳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일시적으로 서북 방향으로 좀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자 개운법. 집안에 이제 토끼띠생이 이제 아픈 경우에 반드시 이제 병원에 여러분들이 이제 입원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병원 정문이 동쪽 방향으로 나 있는 병원에 입원하는 것은 바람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토끼띠생들이 이제 집안에 토끼띠생들이 아파서 아니면 다쳐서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에 그 병원의 정문이, 그 병원의 문이 동쪽 방향이 좀 막혀져 있어야지, 동쪽 방향으로 뚫려져 있는 그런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입원을 받거나 치료를 하게 되면은 치료 효과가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동남 방향에 있는 이제 병원에 입원하면은 치료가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토끼띠생들이 이제 아파서 병원을 갈 때 동쪽과 남쪽 사이는 동남 방향으로 이제 병원에 치료를 받거나 입원하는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좋고 좋은 의사를 만나게 되는 반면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이제 서북 방향에 있는 병원에 입원하면 치료 효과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토끼띠생이 병원에 입원했는데 뭐 사고가 나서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그 사람이 사는 집을 기준해 가지고 서북 방향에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에는 이제 치료 효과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동쪽하고 남쪽 사이에 입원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어쨌든 서북 방향에 있는 병원은 이제 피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물운세가 이제 좋아지는 이제 사업장 주소, 번지수. 우리가 어떤 이제 가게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집에서 계속 성공해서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가게들은 계속해서 망하는 그런 이제 가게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집의 주소나 집도 이제 운명이 있다고 보고 가게도 운명이 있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경우에 그 사업장의 주소를 한번 번지수가 숫자로 좋은지 또 내 사주하고 합이나 상생이 되는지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숫자가 나쁘다든지 그 내 사주하고 비교했을 때 뭐 형충 원진이 된다든지 극이 되는 어떤 그런 주소지에서 사업을 하시게 되면은 금전적인 어떤 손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장 주소나 번지수도 한번 이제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수맥 처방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혹시 다른 건 다 좋은데 옆으로는 손님들이 많이 가는데 내 가게만 손님들이 유난히 적다. 이런 경우에 영업이 부진한 경우에 혹시 가게나 또 사무실 입구에 수맥이 흐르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수맥이 내 가게나 이쪽으로 이제 수맥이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수맥을 차단하게 되면 손님이 들어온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해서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운세를 이제 좋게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고요. 여러분들 가운데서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성과 수맥 처방, 신수궁합 궁금하신 분들은 대구에 있는 가라미르 운세작명 철학관 원장님한테 한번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이름풀이, 이사택일, 결혼택일, 개업택일 궁금하신 분들은 남은작명철학원 카페 게시판에 질문해 주시고요. 무료 이사 개업택일은 특별 회원만 무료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작명개명 사중합 택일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뭐 전화번호라든지 사업에 좋은 아호 영어 이름 짓는 방법, 뭐 백성각 처방하는 방법, 운세를 좋게 하는 국내 해외 날짜, 그 다음에 장기 주식 투자 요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운세를 좋게 하는 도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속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월 31일 뭐 국내로 여행을 가거나 뭐 해외로 여행을 갈 때 운세를 이제 좋게 하는 이제 방향이 있고 나쁜 방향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전 9시 30분부터 오전 11시 30분 사이에 이제 여행지에 <clears throat> 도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북 방향으로 여행을 이제 떠나시면 이제 운이 좋아집니다. 현재 이제 계시는 지역을 기준해 가지고 40km 정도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clears throat> 부득이한 경우에 4시간 정도 그 지역에 머물면 되겠습니다만은 최소한 1박 2일 정도, 1박 2일에서 9일간 걸쳐 가지고 <clears throat> 그 여행지에 머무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쪽으로 여행을 가면 좋으냐, 이거는 이제 뭐 국가 지정이 문화재가 이제 많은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면은 대한민국의 웬만한 사찰이라든지 아니면 여행지를 가면은 국보급 문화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보급 문화재가 이제 많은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유명한 사찰이나 이제 종교 지도자가 있는 곳으로 여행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꼭 절만 아니더라도 기독교인이나 뭐 천주교인들은 본인이 종교 유적지가 있는 곳으로, 기독교 유적지가 있거나 뭐 천주교 유적지가 있는 곳으로, 뭐 기독교 종교 지도자 또 불교 종교 지도자가 있는 곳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행을 가면 좋은 분들은 이제 57년, 66년, 75년, 84년, 93년, 2002년생, 그 다음에 54년, 63년, 72년, 81년, 90년, 이제 99년이 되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84년, 93년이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입춘을 기준으로 해요. 그러니까 입춘이 통상적으로 양력으로 보면은 2월 4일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입춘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1984년 1월 30일에 태어났으니까 내가 84년생이라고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84년생이라고 하는 것은 84년 양력으로 2월 4일부터 그 다음에 85년 양력으로 2월 3일 이렇게 입춘에서부터 다음에 입춘 이전까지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젊으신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84년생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가끔 젊으신 분들이 84년생 적어 놓으니까 본인이 83년 1월 30일에 태어났는데 83년 1월 1일에 태어났는데 본인이 84년생으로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서 사주에서 띠를 따지는 것은 양력 2월 4일, 즉 입춘을 기준으로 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행을 갔다 오면은 이제 어떤 효과가 있겠느냐. 그래서 이게 단가가 높은 이제 고급 제품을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객단가가 이제 높은 제품들이 있거든요. 뭐 보석이라든지, 뭐 소갈비를, 뭐 한우 소갈비를 판다든지, 그 다음에 뭐 가전제품 비싼 거 판다든지, 이런 것처럼 뭐 가구, 뭐 이런 거 이제 뭐 비싼 가구, 이렇게 고급 가구, 수입 가구, 이렇게 이제 비싼 제품을 좀 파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를 판매한다. 그럼 이것도 이제 고급 제품이죠. 객단가가 높은 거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여행을 가시면은 이게 이제 뭐 매출이 증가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높아져서 본인이 이제 금전운세가 좋아지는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정부 공사 대기업을 상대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어떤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정부를 상대로 도급공사를 한다든지 대기업을 상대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하청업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큰 업체를 상대로 해가지고 본인이 납품을 하거나 본인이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만약에 대기업이라 그러면 뭐 정부나 공사, 뭐 중소기업이라면 중견기업, 또 중견기업이라면 대기업, 아니면 본인이 작은 기업인데 정부 공사를 따고 싶다, 뭐 군공사를 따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건축업 하시는 분들들, 이쪽으로 여행을 갔다 오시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낙찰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예를 들어서 그 공사, 이 업체하고 공사 계약을 맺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규모 자금을 융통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 큰 자금, 우리가 뭐 몇십억, 몇억, 몇십억 이렇게 몇백억짜리 큰 자금을 투자를 받아야 되겠는데, 융통을 해야 되는데, 은행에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아니면 어떤 업체로부터 어떤 사람으로부터 투자를 받아야 될 때, 이럴 때 이쪽 방향으로 여행을 갔다 오시게 되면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타 실천사항은 1월 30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전 11시 30분 사이에 도착해서 물과 샘물에 세수나 구강을 하고요. 물을 많이 드시고 페트병 2개 정도를 검은에 두세 개 싸 준비한 다음에 도착지 물을 담아서 물을 드시면 되겠고, 검은 비닐에 두세 겹 쌓는 게 중요합니다. 근처 절에서 소원성취 기도를 하시고요. 집에 이제 도착해서는 검은 비닐에 쌓이는 물이 약간은 서북방향 업장소에 좀 뿌려두고, 그 다음에 이제 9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이 물을 이제 나눠 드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서 여기 지금 1월 30일만 좀 적어 놨는데요. 카페를 가시면은 한 4개월, 지금 내년도 한 4월까지, 2004월까지 이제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한번 보시기 바라는데, 그 특별 회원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 게시글 몇 개 쓰시고 50번 정도 방문하시면 자동으로 특별 회원이 되니까 혹시 여행을 통해서, 즉 백리길 여행으로 운을 바꾸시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그 카페를 가입하시길 일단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요, 상호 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수정극점 수맥처방 궁금하신 분들은 대구에 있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한테 좀 문의를 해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이름풀이 이사태 결혼택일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신생아 작명 사중합 택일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